아, 불부터 켜야 되네. 불부터 켜고 가자. 불 꺼져 있네. 내가 제일 먼저 왔으니까 빨리 켜주고. 따라와. 따라와, 따라와. 오케이. 보라 근데 좀 의심스럽긴 해. 한 명 죽였다 이거. 민트. 이 민트네. 민트, 민트. 이거 왜 민트를 의심하냐면 이게 인포는 이게 닫혀 있으면은 이게 전등이 꺼졌는지 켜졌는지 몰라요. 창고 아래쪽에 핑크 시체 받고 나는 개인적으로 민트가 굉장히 의심스럽다. 민트가, 그러니까 이거는 민트가 그 전기 끈 거, 전기 꺼진 거 켜는 데서 그래서 오래 있었는데, 네, 인포는 전기가 꺼지고 켜진 게 티가 안 나서 일정을 보지 않으면 몰라. 근데 내가 바로 켰는데도 계속 있더라고. 크루는 불 켜지면 고친 거 바로 알잖아. 아니 그건 민트 너 사정이고. 그리고 민트 어디서 왔어? 전기실 올 때 어디서 왔어? 그러니까 어느 방향에서 왔냐고. 달아야 돼. 그럼 너 맞아. 너 맞는 듯. 역시나.
와우.
제가 저거를 많이 경험해봐서 알아요. 분위기를 잘 만들어 놓으면 재밌어, 진짜. 멤버만 좋으면 공방에서도 충분히 재밌게 놀 수 있는데. 갈색, 연두, 빨강.
아이, 저 나갔네 또 씨. 발생 위험도. 그냥 죽었나 본데? 주황 민트 노랑 그런 척 하다가 아, <laughs> 나 범인 알 것 같아. <laughs> 둘 다. 주황이랑 민트야. 나랑 노랑이랑 전기실 있었는데 민트도. 근데 주황이가 들어오고 나는 나가고 그 다음에 노랑이가 죽고 주황이는 전기실에서 나오고 민트가 눌렀어. 그럼 뭐야? 두 명이 팀이란 거지. <laughs> 아니, 타이밍이 내가 주황이 본 타이밍이 이거는 노랑이 죽는 걸 못 볼 수가 없어. 아니면 민트가 미션 하느라 주황이가 죽이고 나간 걸 못 본 걸 수는 있어. 볼 수도 있긴 한데 그럴 확률은 낮을 것 같아. 주황. 민트부터 가네? <laughs> 민트랑 주황이지 뭐 이거는. 이거는 제가 약간 이거는 약간 그 봤거든요. <laughs> 너무 봤잖아 이거는. 정황이 너무 맞았잖아.
주황아 바로 안 죽일 테니까 좀 해봐. <laughs> 어? <laughs> 아, 이건 너무 둘밖에 없었잖아요, 이거는. 어? 어. 아마도? <laughs> 가다가 왔다가 왔다 갔다 와리가리를 좀 쳐야 돼요. <laughs> 미안. 역시 깔끔했다. 타이밍이 좋았지. 나 간 줄 알고 죽였을 텐데 내가 와리가리를 많이 하거든. <laughs>